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이 세상을 살아가며 크고 작은 고충을 마주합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인간관계의 갈등, 끊임없이 이어지는 책임감과 의무, 그리고 때때로 닥쳐오는 상실감까지. 이러한 것들은 우리 삶의 일부이지만 때로는 그 무게가 너무나도 버거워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매일 쌓이는 걱정과 두려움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곤 합니다. 이 고통이 언제 끝날까? 내가 정말 잘 살고 있는 걸까? 그런데 법정 스님께서는 이러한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 인생의 무게가 달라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행복은 우리가 손에 쥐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 속에서 발견하는 것이라고 하죠. 오늘은 법정 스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느끼는 고통과 고충 속에서도 어떻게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인생에 스치는 고난들을 조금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는 법을 배우며 여러분도 삶의 무게를 조금 덜어낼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법정 스님의 명언을 하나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법정 스님의 첫 번째 말씀. 법정 스님께서는 삶은 소유물이 아니라 순간순간에 있습니다. 영원한 것이 어디 있는가? 모두가 한때일 뿐. 그러나 그 한때를 최선을 다해 최대한으로 살 수 있어야 한다. 삶은 놀라운 신비여 아름다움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삶을 소유하고 무언가를 이루고 성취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스님은 삶을 순간순간에 있음으로 정의하십니다. 이 말은 우리의 인생이 그저 눈앞의 시간과 순간에 충실하게 존재하는 것 자체로 충분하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삶을 소유물처럼 여긴다면 우리는 무언가를 쌓고 얻고 잃는 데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법정 스님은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고 하십니다. 모든 것은 한때일 뿐이죠. 마치 바람이 불다 멈추고 꽃이 피다 지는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시간 속에서 스쳐 지나가는 순간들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 한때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법정 스님은 최선을 다해 최대한으로 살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짧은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 속에서 우리 스스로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시간이 영원하지 않기에 지금 이 순간이 더 귀하고 소중한 것이죠.
삶의 순간순간은 우리가 계획하고 통제할 수 없는 신비이자 아름다움입니다. 마치 예측할 수 없는 자연의 변화처럼 우리의 삶도 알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지만 그 자체로 경이롭고 놀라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받아들이고 온전히 누릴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고 일깨워줍니다. 내일이나 미래의 걱정, 지나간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살아가라는 가르침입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시간이고 그 속에서 우리는 삶의 신비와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그 순간을 최대한 충실하게 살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법정 스님의 두 번째 말씀. 법정 스님께서는 홀로 있다는 것은 물들지 않고 순진무구하고 자유롭고 전체적이고 부서지지 않음을 뜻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홀로 있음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홀로 있다는 것은 외로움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법정 스님은 이 홀로 있음을 통해 세상에 물들지 않고 온전한 자신으로서 존재할 수 있는 자유로움을 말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종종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외로운 상태라고 생각하지만 스님의 말씀은 그와 반대입니다. 홀로 있는 시간은 나 자신을 온전히 들여다보고 세상으로부터 물들지 않은 순수한 나를 만나는 기회입니다. 순진무구하다는 것은 때 묻지 않은 순수함을 뜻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주변 환경과 사람들에 의해 영향을 받고 그 속에서 때로는 본래의 모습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홀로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소음과 혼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본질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다시 태어난 듯 순수해지고 내면의 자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유롭고 전체적이라는 말은 홀로 있을 때 진정한 자유를 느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홀로 있을 때야말로 우리는 누구의 기대에도 얽매이지 않고 세상의 시선에서 벗어나 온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치 자연 속에서 한 그루의 나무가 홀로 서 있을 때 그 나무는 주변의 어떤 것에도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따라 성장하듯이 말입니다. 또한 부서지지 않음을 뜻한다는 부분은 내면의 강인함을 말합니다. 홀로 서 있을 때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외부의 영향으로부터 쉽게 무너지지 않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스스로와 함께하는 법을 배운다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강인함을 얻게 됩니다. 법정 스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홀로 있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홀로 있음을 통해 우리는 세상에 물들지 않고 순수한 본래의 나를 찾아갈 수 있으며 그 속에서 진정한 자유와 내면의 강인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가끔은 홀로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 시간 속에서 나 자신을 더욱 깊이 마주하는 경험을 해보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렇게 홀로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내면의 자유와 평화를 주는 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법정 스님의 세 번째 말씀, 법정 스님께서는 사람은 본질적으로 홀로일 수밖에 없는 존재다. 홀로 사는 사람들은 진흙에 더럽혀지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홀로 있다는 사실을 두려워하기보다 오히려 그것을 삶의 중요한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유와 깨끗함을 발견할 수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종종 홀로 있는 것을 외로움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법정 스님은 사람의 본질은 홀로 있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본질적으로 혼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나와 닿는 수많은 관계들이 있지만 결국 내 마음의 깊은 곳은 나 혼자만의 공간입니다. 그 공간은 누구도 대신에 채워줄 수 없는 나만의 내면의 성소입니다. 스님의 말씀에서 진흙에 더럽혀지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의 혼란과 불순함에 쉽게 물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홀로 있는 사람들은 세상의 시끄러움, 이기심, 욕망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자신만의 깨끗함과 고유함을 지킵니다. 이는 마치 맑은 물이 흐르는 강이 진흙 속에서도 자신을 깨끗하게 유지하듯이 홀로 있는 사람들은 세상의 진흙에 쉽게 물들지 않는 내면의 맑음을 간직할 수 있는 것입니다. 홀로 있다는 것은 또한 자신을 깊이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홀로 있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더 깊이 바라보고 세상에 휘둘리지 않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간이 우리에게 주는 순수함은 세상의 복잡한 문제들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진정한 나를 발견하게 합니다. 홀로 있음 속에서 진흙에 더럽혀지지 않는다는 말은 바로 그 순수함과 강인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홀로 있을 때 느끼는 고독은 사실 외롭고 쓸쓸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으로 나만의 길을 걸어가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홀로 있음의 힘이며 진흙에 물들지 않는 깨끗한 마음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이 법정 스님의 말씀은 우리가 홀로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 속에서 우리 자신을 더욱 맑고 자유롭게 가꾸어 나가라는 가르침입니다. 삶 속에서 나 자신과 마주하며 홀로 있는 순간들을 통해 더 큰 자유와 평화를 찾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법정 스님의 네 번째 말씀, 법정 스님께서는 내 소망은 단순하게 사는 일이다. 그리고 평범하게 사는 일이다. 느낌과 의지대로 자연스럽게 살고 싶다. 그 누구도 내 삶을 대신해서 살아줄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나답게 살고 싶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법정 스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삶의 본질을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이 짧은 구절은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화려하고 복잡한 삶을 추구하지만 스님은 오히려 그 반대편에 있는 단순함과 평범함 속에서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고자 하십니다. 단순하게 사는 것은 불필요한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물질적 풍요와 끊임없는 경쟁은 마음을 더 복잡하게 만들고 쉴 틈 없이 무엇인가를 쫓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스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연스럽게 나다운 삶을 살아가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함 속에서 오히려 더 많은 자유와 평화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평범하게 산다는 것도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자주 특별하고 남들보다 앞서기를 바라지만 평범함 속에서 오히려 삶의 본질과 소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길이 아닐까 합니다. 스님은 또한 그 누구도 내 삶을 대신해서 살아줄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나답게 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삶은 다른 누구의 것도 아닌 오직 나의 것이기에 타인의 기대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진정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나다운 삶, 진정한 삶의 길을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결국 스님의 말씀은 단순하고 평범한 삶 속에서 자신의 본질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일깨워 줍니다.
우리도 스님의 가르침처럼 복잡한 삶 속에서 한 발 물러서 단순하고 나다운 삶을 추구하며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길 바랍니다. 법정 스님의 다섯 번째 말씀, 법정 스님께서는 빈 마음 그것을 무심이라고 한다. 빈 마음이 곧 우리들의 본마음이다. 무엇인가 채워져 있으면 본마음이 아니다. 텅 비우고 있어야 거기 울림이 있다. 울림이 있어야 삶이 신선하고 활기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법정 스님의 이 말씀은 마음을 비우는 것, 즉 무심의 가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스님께서 말하는 빈 마음, 무심은 우리가 본래 가지고 있는 순수한 본마음을 뜻합니다. 무언가로 가득 차 있지 않은, 오염되지 않은 본연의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무엇인가로 마음이 채워져 있으면 그것은 더 이상 본마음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걱정, 욕망, 집착으로 마음을 가득 채우면 그 마음은 더 이상 맑고 순수하지 않게 되죠. 마치 그릇에 물이 너무 가득 차서 흔들리기만 해도 넘쳐 흐르듯이 마음도 지나치게 가득 찬 상태에서는 불안정하게 됩니다. 반면에 그릇이 비어 있으면 그 안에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있듯이 우리의 마음도 비워질 때 비로소 새로운 가능성, 신선한 생각, 그리고 깊은 울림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스님께서는 텅 비우고 있어야 거기 울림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울림은 단지 공허함이 아닌 오히려 풍부한 내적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빈 마음은 그 자체로 강력한 울림을 만들어내어 우리 삶을 신선하고 활기차게 만듭니다. 그 울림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생각과 깨달음을 얻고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것이지요. 빈 마음을 유지한다는 것은 세상과의 관계에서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잡는 일이기도 합니다. 주변의 소음과 혼란 속에서도 마음을 비우고 나의 본래 마음을 지키는 사람만이 그 울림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찾을 수 있습니다. 스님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마음을 비우는 것이 결코 소극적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면의 충만함을 찾는 가장 지혜로운 길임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도 마음을 비우고 그 빈 마음 속에서 울려 나오는 삶의 신선한 활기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때론 이 고통이 끝없이 이어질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법정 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그 고통 속에서 잠시 멈추고 자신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통과 행복은 다 지나가는 한때일 뿐 우리가 매 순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여러분도 이 고요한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하루하루를 담담하고 가볍게 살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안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늘 평온하시길 바랍니다.